자, 햄버거 메뉴는 메뉴 트리에 있는 주요 기능들이 보여지고 주로 내비게이션으로 사용됩니다. 자, artboard를 생성한 후 이제 사각형 툴로 메뉴가 배치될 배경을 그려줍니다. 자, 이렇게 투명하게 만들어준 다음에 위에 햄버거 메뉴라고 적어줍니다. 자, 왼쪽 사각형, 왼쪽에 툴 패널의 사각형 툴을 이용해서 사각형을 그려줍니다. 자, 저는 반만 그려 놓을게요. 자, 채우기는 이제 연한 회색으로 했습니다. 저는 이제 색상들을 에셋에 다 보관해 놨어요. 다 여기 에셋에 저장해 놓고 사용하면 아주 편리합니다. 자, 위에 상단에 이제 프로필을 놓는 게 좋으니까 본인 이제 프로필 사진이랑 아이디를 이제 가져다 놓습니다. 자, 이렇게 복사해서 가져다 놓을게요. 자, 프로필 영역 아래에는 메인 메뉴 다섯 개를 놔야 됩니다. 어, 햄버거 메뉴에 있는 이 페이지는 음, 이 앱에 모든 메뉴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메뉴 트리에 있는 모든 메뉴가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편해요. 저는 굉장히 간단하게 해놨기 때문에 요 다섯 개랑 추가로 두 개 정도만 더 넣을 생각입니다. 자, 아이콘 같은 경우는 지 이 홈 화면의 하단바 메뉴를, 메뉴에 있는 아이콘을 가져다가 저는 이제 미리 색상을 다 변경해 놨습니다. 저희 메인 컬러인 파란색으로 변경해 놨고, 요거를 이제 약간 사이즈를 줄여서 이렇게 배치를 해놔요. 해 놓으면 됩니다. 저는 이런 것들을 다 구성 요소에 다 이제 저장해 놨습니다. 자, 이렇게 홈, 항공 예약, 호텔 예약, 에이아이 추천, my trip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해놨어요. 자, 오른쪽에 보시면 오른쪽 상단에 옵션 패널에 보시면 이렇게 정렬하는 부분이 있어요. 일러스트레이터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아마 이게 어떤 기능인지 알 거예요. 이런 것들을 사용해서 좀 정리를 해 주시고, 항상 이제 에셋에다가 구성 요소 같은 것들을 저장해 놓으시면 아주 편리합니다. 그리고 이제 저 마이트립 아래에다가 환경 설정이랑 고객센터를 이제 딱 만들어 놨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floating 버튼을 하나 만들 건데요. Floating 버튼은 이제 떠 있는 버튼이라고 해서 지금 저 제 메인 메뉴에서 홈, 홈에서 보면 검색이 없어요, 따로. 그렇기 때문에 이런 floating 버튼을, 항상 떠 있는 버튼을 만들어서 거기에 검색 아이콘을 이제 넣을 생각입니다. 그래서 저도 이거를 이제 미리 만들어 놨거든요. 동그란 원에 이 돋보기 모양 아이콘만 가져다 놓으면 됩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스크롤 시 위치 고정을 이제 체크를 해준 다음에 이렇게 미리 보기로 재생을 해 보시면 저 아이콘이 고정되어 있죠. 어, 하단바 고정됐듯이 스크롤 시 위치 고정을 항상 옵션 패널에서 체크를 해 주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floating 버튼은 완성이 됐고요. 햄버거 메뉴도 완성이 됐습니다. 어, 그러면 이 검색, floating 버튼을 검색을 눌렀을 때 나오는 화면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artboard를 하나 생성해 주시고 검색 화면이라고 이제 상단에 이름을 적어 주시는 게 좋고, 그리고 이렇게 이제 항상 있는 아이콘을 활용하세요. 이렇게 아이콘, 돋보기 모양 아이콘 가져다 놓고 선으로 밑에다가 검색 화면을 만들어 놓은 다음에 이렇게 힌트 텍스트를 하나 적어 주시면 돼요. 어디로 여행을 떠나시나요? 뭐 이런 식으로 문구를 항상 저, 이제 적어 놓으시면 이제 사용자들은 여기에 무엇을 적어야 되는지 알아요. 자, 어디로 여행을 떠나고 싶으세요? 하면 여기다가 이제 본인이 사용자가 이제 가고 싶은 여행지를 여기다 적겠죠. 자, 키보드도 필요하니까 키보드도 이렇게 드래그해서 가져다 놓고, 키보드는 유아이 키트 같은 거 다운로드 받으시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 거 가져다 쓰셔도 되고, 아니면 본인의 앱에 본인의 그 핸드폰, 스마트폰에 그 키보드를 캡처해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자, 최근 검색이니까 당연히 이렇게 기록이 남아 있겠죠?
저는 제가 지금 가고 싶은 곳들을 적었습니다. 제주도랑 몰디브랑 이렇게 스페인을 적었어요. 그리고 상단에는 최근 검색어라고 적어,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최근 검색어는 좀 색상을 진하게 바꾸는 게 좋겠죠? 자, 이렇게 색상도 변경을 하시고, 자, 스포이드를 활용해도 되고 그냥 색상 패널에서 바로 바꿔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폰트도 바꿔보고, 자, 이렇게 디자인을 하다 보면 당연히 뭐 계속 수정을 반복을 하는 것 같아요. 저도 여기서 지금 그냥 바로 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이제 색상도 바꿔보고 폰트도 바꿔보고 뭐 이런 것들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자, 레이아웃도 다시 잘 잡아주시고, 자, 보면 아이콘이 하나 필요할 것 같아요. 그 최근 검색어 옆에 아이콘이 있으면 좋겠죠? 그래서 이렇게 위치 아이콘을 복사해서 가져다 놓습니다. 좀 사이즈를 줄인 다음에 이 제주도, 몰디브, 스페인 옆에다가 아이콘을 넣을게요. 색상도 맞춰주시고, 자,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에셋에다가 펜, 이제 에셋 패널에다가 이렇게 색상을 저장해 놓으시면 이렇게 편리해요. 어. 왜냐면 본인이 어떤 색상을 썼는지 기억을 못 하시잖아요. 그거를 하나하나 다 체크를 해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저장을 해 놓으면 그 색상으로 계속 쓰기 때문에, 어, 디자인이 좀 색상이 통일감이 있겠죠. 자, 이런 라인 길이도 한번 맞춰보고 긴 게 좋을지 짧은 게 좋을지, 그리고 이제 최근 검색어 위치도 다시 한번 잡아볼게요. 자, 이제 보시면 로그인 화면을 그릴 건데요. 저는 최대한 있는 디자인을 활용을 했어요. 스플래시 스크린에 이 앞에 그 비행기 모양, 비행기 모양을 가져다가 이제 복사를 해 놓은 다음에 이제 아래에 또 버튼은 또 저희가 계속 사, 사용하고 있는 버튼을 복사에다가 가져다 놓았습니다. 그래서 로그인이라고 적어주고, 그리고 그 아래에 회원가입이랑 문의하기를 넣었어요. 로그인 화면 이외에도 회원가입이랑 비밀번호 찾기 등의 화면 유아이가 필요하니까 여러분도 한번 작업을 해보세요.